전자공학 실험 3장 실험 9의 동영상입니다. 실험 내용은 위상차의 측정입니다. 그림 3-37의 회로를 구성해 봅시다. 먼저 회로를 그려봅니다. 이것이 파형 발생기이고, 이것은 1kΩ 저항이고, 이것은 0.1 마이크로패럿 커패시터입니다. 노드를 찾아봅시다. 총 3개의 노드가 존재합니다. 각각을 A, B, C 노드로 칭합니다. 브레드보드에 회로를 꾸며봅시다. 저항이 가로 방향이지요. 그럼 배치도 가로 방향으로 합니다. 커패시터는 세로 방향이지요. 그럼 배치도 세로 방향으로 합니다. 입력단의 연결을 위하여 A 노드와 C 노드의 점퍼선을 준비해 둡니다. 출력단의 연결을 위하여 B 노드와 C 노드의 점퍼선을 준비해 둡니다. 파형 발생기의 채널 1 출력 단자를 입력단에 연결합니다. 검은색 단자는 노드 C에 연결하고 빨간색 단자는 노드 A에 연결을 합니다. 오실로스코프의 채널 1 단자를 입력단에 연결합니다. 검은색 단자는 노드 C에 연결하면 됩니다. 오실로스코프의 채널 2 단자를 출력단에 연결합니다. 이때도 검은색 단자는 노드 C에 연결하면 됩니다. 두 개의 전용 프로브 선택자는 10대1로 선택합니다. 파형 발생기를 설정해 봅시다. 채널 1 버튼을 누릅니다. 부하 임피던스를 무한대로 설정합니다.
파형은 정현파로 합니다. 이것도 이미 되어 있습니다. 주파수는 1.59kHz로 합니다. 파라메타 누르고 frequency가 선택되어 있지요. 그러면 키패드로 1.59를 누른 후 kHz를 선택하면 됩니다. 첨두광 값은 2V peak peak로 합시다. Amplitude 키를 누릅니다. 2를 누른 후 VPP를 선택하면 됩니다. 출력을 활성화하는 것을 잊지 맙시다. 자, 오실로스코프에 Default Setup 버튼을 누릅니다. 채널 2의 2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Auto Set 버튼을 누릅니다. 수평 스케일 계수값을 200 microsec per division으로 설정합니다. 비연동식 커서를 이용해서 위상차를 한번 측정해 봅시다. 커서 버튼을 두 번 누르면 화면에 비연동식 커서선이 나타납니다. 범용 노브 A와 범용 노브 B를 조절하여 세로축 커서선을 파형의 한 사이클에 맞도록 이동합니다. 지금 시간의 차이값이 주기 T1입니다. 지금은 628 microsec입니다. 범용 노브 B를 조절하여 채널 2의 최대점에 맞도록 이동합니다. 지금 시간의 차이값이 위상값에 해당하는 시간 차이 T2입니다. 지금은 72 microsec입니다. 위상차는 T2분의 T1 곱하기 360도입니다. 대입하여 계산하면 위상차는 41.27도가 나옵니다. 자동 측정으로 위상차를 구해봅시다. 측정 메뉴 버튼을 누르고 측정 추가 버튼을 누르고 범용 노브 A를 돌려서 위상차가 선택되게 하고 측정 추가 확인에 해당하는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화면 하단에 위상차에 대한 정보가 나타납니다. 값은 고정되어 있지 않고 살짝살짝 바뀝니다. 대략 43도 정도로 측정이 됩니다.